그때 1점의 취득가액 보시면 이제 어제 배운 내용인데 다시 간략하게 몇 가지 감가상각에서 많이 쓰이는 것들만 정리해 보시면, 먼저 타인으로부터 매입한 자산은 매입가액의 부대비용을 곱하는데 더하는데 그 부대비용의 대표적인 게 취득세가 있다 그랬죠. 취득세는 취득가액에 포함한 항목. 그 다음 4번에 1, 3 외의 방법으로 취득한 자산 대표적인 게 무상 취득 교환이라 그랬어요. 무상 취득 교환. 그때 취득 당시의 시가, 취득한 자산의 시가, 내가 제공한 거 말고 취득한 자산의 시가. 그 다음 한 장 넘어가 보시면 410페이지도 거의 다 배운 내용이다. 왼쪽에 취득가액에 포함, 오른쪽에 포함하지 않는 것 보시면 1번에 건설자금 이자도 취득가액에 포함하죠. 그래서 손금불산입 유보 때렸죠. 2번에 유형자산 취득가액으로 계상한 국공채 매입가액과 현재 가치의 차에 더해도 잘했다죠. 더해도 잘했다. 2번에 취득가액에 포함하지 않는 것 보시면 자산을 취득하는 경우에 발생한 채무를 기업회계기준의 현재 가치로 평가해서 계산하는 현할차 별도로 계산해도 잘했다죠. 그때 현할차 포함하지 않고 이자 비용으로 상각돼요. 그 다음 2번은 아직 안 배웠고, 3번 특수상이 아닌 자로부터 고가 매입한 경우에 정상가액을 초과하는 금액, 이거 간주기부금, 의제기금에서 나오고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그때 정상가액까지만 취득가액으로 인정하니까 정상가액 초과하는 범위는 취득가액에서 포함하지 않는다. 다 배운 내용의 복습. 양가로 2번 보시면 보유기간 중 취득가액의 변동도 어제 배운 내용이에요. 동그라미 1번에 보험업법이나 법률에 따른 평가증, 즉 평가이익이 있는 경우엔 그 평가이익 인정해요. 그래서 평가증 금액을 취득가액에 포함. 동그라미 자본적 지출은 아래서 자세히 배울 텐데 자산의 내용연수를 증가시키거나 가치를 향상시키는 그 지출이에요. 따라서 자본적 지출도 취득가액 포함이에요. 근데 한 가지 회계와 차이가 있는 게 자본적 지출이 기중에 이렇게 발생했어요. 7월 1일에 이렇게 지출했어요. 그럼 회계에서는 7월 1일부터 12분의 6 이렇게 월할 상각하죠. 세법은 안 그래요. 그래서 이 내용을 자본적 지출 옆에 페이지 408이라고 적어두시고 미리 기억하시라고 408의 내용을 먼저 체크할게요. 408로 한번 가보시면 양가로 3번이에요. 자본적 지출의 경우에 이제 기존 감가상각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을 신규 취득계의 경우와 달리 자본적 지출이 발생한 후 월수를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1월 1일부터 상각하는 것으로 간주 의제할 거예요. 어차피 상각 범위액은 기간 내 제한만 규제할 뿐 저런 월할상각 다 의미가 없어요. 귀찮아요. 그냥 귀찮은 작업이에요. 법인세에서.
심지어 자본적 지출이 굉장히 많이 좀 발생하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다 법인세에서 월할상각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렵다. 그런 이유에서 그냥 모두 기초가액 지출처럼 계산한다예요. 저건 편리하다. 근데 오히려 회계 생각해서 월할상각하면 틀린다. 근데 건물은 달라. 그냥 일반 자본적 지출 외 자산은 월할상각 있다가 할 거예요. 자본적 지출만 안 한다. 그럼 구체적으로 자본적 지출이 뭔지 좀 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파란색 글씨, 그 자산의 내용연수를 연장시키거나 410으로 돌아오셔서 자산의 가치를 현실적으로 증가시키기 위한 수선비에 체크하세요. 수선비. 근데 그 뒤에 문장 연속해서 보시면 이 앞에서 의미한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는 수선비 외와 원상 회복이나 능률 유지를 위해서 지출한 수선비는 수익적 지출에 해당되고, 수익적 지출은 취득원가에 더하시면 안 되고 손금이에요. 수익적 지출은 그냥 단기 비용. 이건 가치를 현실적으로 증가시키는 비용이 아니에요. 그냥 수리비예요. 수리비. 그래서 수선비가 지금 성격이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자본적 지출에 해당하는 수선비는 자산에 포함하여 감가상각비로 손금. 수익적 지출에 해당하는 수선비는 즉시 손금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구분 감가상각 굉장히 중요해요. 그때 이렇게 수익적 지출 사례, 자본적 지출 사례가 열거되어 있고 거의 다 아셔야 돼요. 시험에 자주 출제가 돼요. 먼저 수익적 지출의 사례 보시면 이거 단순 손금이다 라는 머릿속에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이해가 잘 돼요. 1번에 건물 또는 벽에 도장, 페인트 칠한 거죠. 페인트 칠. 가끔 유리문일 때 마주치면은 되게 창피하죠. 그런 적 없으신 것 같은데 저는 있어요. 2번에 파손된 유리기와의 대체, 그냥 단순 수선비예요. 단순 수선비. <clears throat> 나 3번 기계가 소모돼서 그냥 부속품 대체했다. 갈아 꼈다. 단순 수선비, 즉시 송금. 4번에 자동차 타이어 많이 쓰면 마모되죠. 그냥 바꿨다. 그걸로 막 자동차 갑자기 막 아반떼가 BMW 내지 않죠. BMW 타이어 꼈다고. 그냥 수선비요. 즉시 송금, 즉시 송금. 근데 5번에 체크하셔서 5번이 가장 까다로울 거예요. 5번에 재해를 입은 자산에 대한 외장의 복구, 도장 및 유리의 산입. 그래서 갑자기 뭔가 비 홍수가 많이 와서 유리가 좀 깨졌어요. 그래서 유리창을 바꿨어요. 그건 그냥 수익적 지출이요. 근데 이게 왜 헷갈리냐면 오른쪽 자본적 지출 사례에서 동그라미 4번을 먼저 보세요. 4번도 재해가 하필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재해로 인해서 아예 멸실훼손됐어요. 멸실훼손. 그래서 아예 이용할 가치가 없는 애 체크하세요. 가치가 없는.
왼쪽은 그냥 건물이 거의 생존했는데 유리가 깨진 거로 보시고, 이건 아예 건물의 거의 반이 날아간 거예요. 가치가 없어요. 그거에 기계설비 등을 복구했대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건 자본적 지출 취득가액에 포함한 후 감가상각비로 손금 인정이에요. 재해 나왔다고 헷갈리시면 안 된다. 재해 두 개 잘 비교하시고, 오른쪽에 자본적 지출 사례 보시면 <clears throat> 동그라미 1번에 용도 변경하기 위한 개조, 용도를 변경하면 이제 자산의 가치가 증가되겠죠. 2번에 엘리베이터 설치, 냉난방 설치, 이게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온 사례예요. 엘리베이터는 어제 말씀드렸고, 냉난방 장치는 그 보일러나 에어컨이죠, 에어컨. 그 다음 피난시설 설치, 뭐 이제 창문 뛰어내리고 이런 설치하면 아무래도 자산 가치가 증가한다. 그래서 요 사례 각 두 개 꼭 기억하셔야 돼요.